어, 이렇게 해서 포트폴리오 소개 너무 잘 봤고요. 곧 다음 달이면 덴마크로 가시네요.
네네, 맞습니다. 덴마크요.
쓰리엑스엔에서도 활동하시면서 재밌는 스토리 있으면 또 알려주세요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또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. 엠비알디비에서도 너무 재밌게 회사를 다녀서 기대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. 해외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은 건축학도시라면 뭔가 회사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 보시고 직접 지원이라도 먼저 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. 직접 사이트 들어가 보고 지원해보고 안 해보고랑 그냥 말만 가고 싶다랑 너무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비자에 대한 공부도 해보고 저는 쉽게 해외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제가 주변 외국 친구들 포트폴리오를 보고 해봤지만 그렇게 막 퀄리티가 막 많이 높지도 않고 그렇게 벽이 높다고 생각을 하지도 않아요. 직접 지원해 보시면 충분히 많은 친구들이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근데 보통 주변에 이렇게 한두 개 회사 지원해서 붙는 경우가 없지 않아요?
아, 네. 운이 좋
사실 제가 만약에 외국에서 일하고 싶다면 그 나라의 그 도시에 이제 설계사무소들 일하고 싶은 곳들은 list up을 좀 해서 많이 지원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